아, 스킵 좀 하라고. 스킵. 아, 됐다. 아. 순발력이 느리나 보네. 안 돼. 스킵 안, 스킵 안 누르면 안 돼. 지금 빨리 가야 된다고. 거짓 얘기. 뭐야? 누가 스킵 안 해? 왜? 누가 스킵을 안 해? 느리게 스킵 좀 하지 마세요. 느리게 스킵은 잘해 좀. 느리게 스킵은 잘해 좀. 오케이. 아. 아! 어, 분홍, 분홍솜이 없네요. 이건 무조건 가야 됩니다. 충전 좀 하시고요. 어, 크리티컬 떴네. 이, 이 문 주변에 있는 걸 노려야 돼요. 문 주변에 있는 걸 노려야 이거 지금 잘 되는데. 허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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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앞으로 나가세. 앞으로 나가세. 앞으로 나가세. 스킵 안 하는 사람 있으면 다 잡아, 잡아냅니다. 저기요. 부상이 실화입니까? 아. 놓침 실화입니까? 타이밍, 타이밍 놓치는 거 실화입니까? 어, 렉. 어, 렉. 렉. 아. 아, 아, 아깝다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까비, 까비. 아. 저기 없애지 말아주세요. 딱. 어, 뭐야? 저쪽에서 책 오는데. 책 오지는데! 어. 어, 뭐야. 아. 아, 이 사람 좀 잘하긴 하는데. 화내면, 화내면, 아씨. 아. 왜, 그걸 왜 건드리고. 어, 잘하신다. 잘하신다, 잘하신다. 아, 그건 또 왜 부상해.